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 feinting 모션과 시저스 드리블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저스, 헛다리 드리블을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저희가 다리를 하나, 둘 하고 뒤로 갔죠? 자, 이제는 그냥 하나, 둘 하고 앞으로 넘어갈 거예요. 아까는 저희가 공 뒤로 해서 feinting을 넘어갔다면은 이제는 그냥 공 앞으로 넘어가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넘어가서 바로 반대발. 아까랑 똑같아요, 방법은. 하나, 둘, 앞으로 넘어가면서 반대발. 둘, 넘어가면서 반대발. 앞으로 넘어가면서 반대발. 앞으로 넘어가면서 반대발. 넘어가 주시고, 그리고 디딤발은 너무 또 좁지 않게 넓게 잡아주시면서 옆으로 멀리 가주시고 바로 반대발. 그리고 터치는 똑같이 길게 쳐버리면 넘어가는 동안에 공이 빨리 와버리기 때문에 먼저 처음에는 가볍게 가볍게 쳐주시면서 반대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리를 돌린다는 생각 때문에 너무 이렇게 해서 여기 공 뒤에다 디디지 마세요. 뒤에 디디다 보면은 제가 공의 뒷부분을 차게 되니까 옆으로 차기가 어려우니까 공의 여기다가 이쪽에다가 놔주시면 됩니다. 페이크가 옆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옆으로 디뎌주시고 바로 따라와 주면서 투터치를 하고 넘어감과 동시에 바로 넘어가자마자 위로 뜨는 건 아니지만은 자, 그대로 넘어감과 동시에 이 발이 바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좀 더 빠르게 하면 쑥 넘어감과 동시에 쑥 자세도 낮춰주시고 시선은 너무 공 보지 말아주시고 앞에 대각선 봐주시면서 해주시면 됩니다. 이 드리블을 실전에서 쓸 때는 너무 상대방을 속이려고 하지 마세요. 너무 제가 이렇게 하고 안 속았다고 해서 계속 수비를 보지 말고 그냥 내가 하기로 생각했으면은 그냥 바로 자신 있게 넣어서 툭 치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수비수를 속이는 동작인데 속지 않았는데 쳐도 되냐고 물으신다면은 이거는 수비수가 살짝 움찔만 하면 돼요. 제가 이쪽으로 가는지 알고 수비수가 움찔만 해줬을 때 제가 반템포 빠르게 치기 위한 드리블이기 때문에 그냥 자신 있게 가서 한 번이든 두 번이든 한 번, 두 번 툭! 망설이지 말고 자기가 생각했으면은 자신 있게 수비수하고 너무 가깝지 않은 상태에서 드리블을 그냥 넣어서 치시면 됩니다.
그거 왜 들고 오는 거야?
수비 마커 대신. 자, 이번에는 저희가 연습한 걸 가지고 앞에 마커를 세워둔 뒤 드리블을 할 수 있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One step 드리블 툭, 툭, 툭 치고 가서 완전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앞으로 대각선을 쳐서 제낄 거기 때문에 수비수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수비수 여기까지 가게 되면은 수비수가 있으면은 옆으로 칠 때 다리에 걸리겠죠? 수비수와 거리를 좀 둔 뒤에, 자, 내가 살짝 이쪽으로 가는 척을 하고 이렇게 칠 거예요. 앞으로 공이 굴러가고 있기 때문에 빨리 가면 갈수록 치고 가다가 그냥 옆에다 디뎌 놓으면은 이미 여기서 쳐서 제가 이미 동작이 이렇게 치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앞쪽 대각선이나 아니면 옆에다 디디고 바로 동시에 칠 수 있도록, 제가 살짝 여기다 디뎠고 칠 수 있도록, 그리고 공을 살짝 앞쪽 대각선에 디뎌준 뒤에 무릎은 안쪽에 넣어 주실 수 있도록, 너무 중심이 넘어갔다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타고 칠 수 있도록. 추가로 상체까지 기울어주면서, 그리고 다리도 차는 척 하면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다리까지 차는 척 하면서 하면 feinting 모션이 같이 되죠. 치고 가다가 제가 몸을 쑥 툭. 자, 먼저 아웃사이드로 매스텝으로 전진을 해주신 뒤 수비수와의 거리는 너무 가깝지 않게 아까 말한 대로 거리를 둔 상태에서 제가 여기서 툭 툭 툭 툭 툭 툭 툭 툭. 이번에 저희가 여기다가 디디고 이렇게 쳤잖아요. 자, 그러면은 자, 여기를 차는 척 하면서 디디고 치지 않고 한 번 더 디뎌주는 거예요. 그러면 페이크가 두 번 들어갔죠. 자, 그걸 이어서 하면은 가는 척 가는 척 툭 가다가 제가 이쪽으로 가는 척 가는 척 툭 가다가 이쪽으로 가는 척 가는 척 툭 툭 툭.
수비가 이 정도 앞에 있다고 하면은, 자, 수비가 여기 있으면은 제가 feinting을 한 번 쓸 때는 여기서부터 들어가죠. 여기서부터 들어가고 쳐야 안전한 각도인데, 근데 제가 만약에 두 번 쓴다고 하면 수비가 물러나 주면은 나가면서 써도 되겠지만은 수비가 서 있으면은 한 여기서부터 굴러가는 동안에 하나 둘 쓰면서 가까워지니까 좀 멀리서부터 동작이 들어가야 돼요. 아웃사이드 페이크가 저희가 옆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옆으로 feinting을 쓰는 거잖아요. 근데 반대로 사이드에서도 유용하게 써요. 꼭 옆으로 feinting 쓰는 게 아니라 제가 이 다리가 넘어가면서 이렇게 치는 거야. 이 다리가 넘어가면 안 돼요. 이 다리가 넘어가게 되면은 수비수를 막아줄 수도 있고, 그리고 제가 이쪽으로 이렇게 feinting이 들어가면은 이 수비수가 속도를 줄이게 돼 있어. 속도를 줄이는 순간에 나는 탄력 붙어서 치는 거지. 가운데서도 언제든 라인이 아니라 이 안쪽에서도 좀 수비가 안쪽에 있을 때, 수비가 옆에 따라오고 있을 때, 내가 제끼고 수비가 옆에 따라오면은 그냥 치는 것보다 내가 한번 넣어주고 밀고 나가면은 훨씬 더 시저스를 유용하게 쓸 수 있다. 자, 포인트는 동시에기도 하고 넘어가면서 이렇게 돼야 돼. 앞발가락이 꼭. 그래야 내가 앞으로 빨리 달릴 수 있기 때문에 넘기고 달리는 게 아니라 넘으면서 나는 달릴 수 있게 돼야 돼. 드리블 치고 가다가 넘기면서 갈 수 있게. 자, 오늘 아웃사이드 드리블을 가르쳐 드렸지만은 뭐든지 항상 이론적으로나 그런 건 안 되고 연습을 많이 하셔가지고 아예 몸에 배어서 시합장에서 내 생각보다 몸이 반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 쓸 수 있죠. 그 브라질의 유명한 선수들은 막 7번도 쓴 선수가 있는데, 쓸 때 수비수가 대신 중요한 점, 무르고 있으면 계속 쓸 수 있죠. 제가 드리블 치고 있는데 수비수가 계속 뒤로 물러나면은 제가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쳤는데 수비수는 가까워졌을 땐 치고 나가야죠. 결국에 feinting은 상대방보다 내가 빠르게 가기 위하여 속이는 동작이기 때문에 너무 수비가 막 어이구 이렇게 속지 않아더라도 수비가 그냥 움찔하 술래잡기 한다 생각하시면은, 자, 이게 수비면은 제가 여기로 달릴 거예요. 근데 그냥 이렇게 달리면은 수비가 쉽게 쫓아오니까 제가 그냥 단순히 가는 척하고 이렇게 가면 제가 좀 더 빨리 움직일 수 있겠죠. 물론 이쪽으로도 가는 척 안 간다, 간다, 이런 느낌으로 해도 수비보다 결론적으로는 빠르게 움직이기 위한 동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번? 것 같은데? 상대방 놀린다고? <laughs> 뭐, 내가 지금 해봐? 그냥 호기심이지. 알았어. 자, 일단 공을 좀 쳐놔야 돼. 물러야 돼. 해? 툭, 툭 한 다음에. 아이씨. <laughs> 아니, 공이 안 굴러가잖아. 20번을 해야 돼? 20번 한 거 보고 싶어? 꼭 20번이야, 개수가? 알았어. 공 세게 치고 할게, 그럼. 간다. 20개. 할 수 있어. <laughs> 좀 세게 쳐서. 하, 여, 일곱, 여덟, 아홉, 20. 오케이. 이렇게까지는 안 한다. 드리블은 간결한 게 제일 좋아, 사실. 아무 기술 없이도 그냥 툭 쳐서 떨어지면 그게 가장 간결한 거지.